자, 자, 오늘 할 게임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 재밌다고, 그냥 재밌어서 그냥 할 거 없어서 오늘 해봅니다. 게임 소리가 너무 큰가? 잘 모르겠네. 일단 튜토리얼로 시작을 해봅시다. 당신은 지역훈련소에 접근했습니다. 여기서는 전투기술을 향상시킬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 고! 오, 훈련소 주위를 걸어보십시오. 그리고 마운트 앤 블레이드 속의 전투의 각양각색의 측면을 연습할 수 있는 전사들과 이야기해봐라. 뭐야, shift 뭐야. 또한 당신은 F키를 이용해 언제든 아이템을 주울 수 있다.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치워. 알았다. 오! 오! 뭐지? 이 전투 방식 다 까먹었거든요? 점프. 그리고 점프하면 각 이렇게 멈췄었어. 저기요. 궁술 훈련관 씨? 아니요, 아직 아닙니다. 궁술은 쓰지 않겠다. 얼마나 약한지 알기 때문에. 어? 어디 가서 대련을 할 수 있나? 아니야, 병맛이 아니야. 얼마나 명작인데. 명작 게임을. 가자. 오, 처맞고 있어. 좋아. 근데 그 전에 화면이 너무 작죠? 깜, 깜빡하고 있었다. 자, 오늘 마운트 앤 워블, 어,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 오늘 시작해볼게요. 시작! 이 새끼 뭐야? 뭐야 너? 너냐? 전사. 아니, 좋아. 공격 연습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시작하십시오. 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허. 어! 아니, 이걸 막다니. 이건 어떻냐? 아니! 오! 그러니까 왼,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 오! 뭐야 이게? 아니 씨발, 이게 뭐야? 뭐 이렇게 타격감이 없어. 야, 어, 잠깐, 나 헷갈려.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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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주 좋소. 좋아? <laughs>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공격하는 법을 배웠을 것이요. 이것을 다시 할 수도 있고 다른 것을 연습할 수도 있어. 실전 연습을 해보자. 지금 당장 시작하죠. 호! 일로와! 어! 어! 새끼야. <laughs> 어이, 좋은 스파링이었어. 당신이 날 이겼군. 다음부터 좀 조심하시오. 아, 아니. 당신은 내 적수가 아니다, 더 이상. 견습전사. 잠깐만. 얜 그냥 전사잖아. 견습전사. 좋아. 실전 연습을 해보스. 덤벼. 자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하! 아니! 이 새끼야. 견습전사 따위가. 아니? 흥. 내 적수가 될 녀석들은 더 이상 없는 건가? 어이, 자네는 너 누구인가? 최정예 전사. 잠깐만. 정예가 있나? 오! 정예다. 실전 연습을 해봅시다. 이 녀석들 다 뚝배기를 깨주고 말겠어. 오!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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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헛! 아니! 이 자식! 이 자식! 좀 해! 역시 정예전사야! 새끼야! <laughs> 어이, 좋은 스파링이었어. 아니, 너도 내 적수가 아니구나. 이제 니놈만 남은 거냐. 최정예는 얼마나 다를까? 갑자기 궁금해지는걸. 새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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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실전 연습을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죠. 덤벼. 호! 아하! 아니! 새끼. 어, 이 자식! 호! 어! 이 새끼. 이 새끼야, 씨발. 막는 건 다 필요 없어. 개새끼야. <laughs> 녀석. 허약하군. 그냥 가서 패도 되나? 맞냐, 이러면? 어, 안 맞아. 나약하구만! 이 녀석들. 야, 튜토리얼은 여기까지다! 가자! 새로운 게임 시작. 힌트 오. 전투 동안 당신은 부대에게 뭐야? 모험가여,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험을 시작하기 전에 당신은 캐릭, 캐릭터를 만들어줘야 된다. 오케이. 전통적인 중세 사회임을 기, 기억해야 된다. 높은 남자에 의해 좌우됩니다. 그렇다고 당신이 여성 캐릭터를 선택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고귀한 태생이 아닌 사람보다 남성 귀족들이 아마 시작 시 어느 정도의 이점을 가지고 있을 테지만 어떤 성별이든 어떤 직업이든 신분을 초월한 성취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좋아! 그래도 전 남성입니다. 당신은 오래전 머나먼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신의 아버지는 아... 역전의 전사셨다. 좋아. 어린 시절 당신의 가족은 지역 영주 호위병인 아버지의 빈약한 <laughs> 뭐라고? 쉬운 생활은 아니었고 당신의 교육이 바뀐 집안이 너무 가난했습니다. 거리에 나가 놀았고 무기가 있던 없던 자신 스스로를 방어할 능력을 길렀습니다.
어, 그래. <laughs> 어, 그래. 일단 방어할 능력을 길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여기입니다. 이런 이 빈약한 벌이 뭐 쉬운 생활은 아니었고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예, 교육받기엔 집안이 너무 가난했다 이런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예. 당신의 어린 시절은 거리의 아니지 애초원의 자이, 아이로 자랐다. 이거 좋지. 소년으로서의 어린 시절을 지나 당신은 혼자서 거대한 초원에 나가 말을 타고 달렸습니다. 이게 또 낭만 아닙니까? 그리고 초원과 사막에서의 생존법을 배워나갔습니다. 비록 가끔씩 허기진 배를 부여잡아야 했지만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이 나라에서 당신은 숙련된 사냥꾼이자 탐험가로 자랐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은 유목민 남성으로서 발달됨에 따라 근육은 비교적... 뭐라고? 아니야, 이거 맨 끝부분만 지우면은 나머지 다 괜찮아. 어, 가끔씩 허기진 배... 아, 이거 필요 없어. 괜찮아. 충분히 좋은 삶입니다. 밀렵꾼이 되었다. 대학의 학생이 되었다. 시종이 되었다. 음, 밀렵꾼이 좋겠군. 당신이 진정한 남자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불법으로 팔았습니다. 좋아! 장작으로 사용하여 전적으로 약간의 돈을 위해서였다. 좋습니다. 모험가가 되기로 결심했다. 돈과 권력에 대한 열망으로! 가자! 저장 없이도 종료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름을 입력하고 포인트를 분배하십시오. <laughs> 아, 이거 재밌다고. 딱 믿어봐. 얼마나 재밌는 게임인데요, 이게. 재밌어, 재밌어. 자, 단단한 피부. 어, 이게 뭐야? 이름을 입력하십시오. 뭘로 할까? 뭐야? 나 유목맨 하고 싶어. 유목맨으로 갑시다. 힘. 힘이지. 자, 능지가 딸리면 안 되나? <laughs> 잠깐만. 일단 한 세 개 정도 찍고요. 능지를 조금 더 찍자. 음, 그리고 단단한 피부, 타격하는 힘이 또 중요하지. 갑시다. 아, 던지는 힘, 당기는 힘, 무기의 달인 이런 거 좋아. 좋지, 좋지. 한손 무기, 양손 무기. 전 양손 무기가 좋습니다. 예, 출발합시다. 시작! 버튼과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캐릭터의 얼굴을 조정하십시오. 피부. 아.
이게 왜 이렇게 꺼병해 보이지 이거? 잠깐만. 옆모습. 아, 야, 좋아. 딱 석양을 보고 이때부터 해보는 겁니다. 옆모습으로 딱 결정되는 수염? 오, 수염 좋아. 유목민 삘이 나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머리카락은 깐지 아닙니까? 이야, 씨, 좋네. 나이는 지긋하게 한 이 정도? 어, 너무 지긋하게 드신다. 갑자기 확 늙어버리시네. 예, 위험했어 방금. 머리 색깔은 네, 금발이 좋네요. 좋아요. 얼굴 깊이는 뭐야? 오! <laughs> 자, 뭔가 이상했네. 오! 아니야, 아니야. 얼굴, 아, 관자놀이 넓이구나 저거. 잠깐 잘못, 잘못 건드렸네. 얼굴 깊이라. 뭐가 달라진 거지? 오? 오. <laughs> 잠깐만. 얼굴이 납작해지시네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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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이거 코로 찌르나봐. <laughs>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어, 여기다 놓고. 얼굴 비율. 얼굴 비율이 얼... <laughs> 냄새를 맡는 중입니다. 크크크크크. 좋아. <laughs> 아, 모르겠다. 야, 그냥 딱 이대로 갑시다. 더 만졌다가는 조질 게 틀림없어. 잠깐, 턱 넓이? 아래 턱을 앞으로? 어, 빡쳤다. 빡치면 또 아래 턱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지. 정 안 되면은 아래 턱을, 아래 턱으로 찍어버리는 걸로 하자. 아래 턱의 크기도 늘려. 그렇지. 딱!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지. 강해 보이잖아, 딱 봐도. 아, 딱 좋습니다. 안 되면 턱으로 찍어버리는 거야, 그냥. 완료! 가자! 유목맨. 칼라디아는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경쟁 왕국들이 있으며 또 그곳에는 수많은 기사들과 용병, 살인자들이 모험, 살인자들과 모험가들이 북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부귀영화를 얻고자 발버둥 칠 것입니다. 권력과 영광, 엄청난 위험과 더불어 큰 기회가 있다는 이 땅에서 당신은, 아, 그러니까 왕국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느 걸로 갈 거냐 그겁니다. 근데 저는 무슨 왕국들이 무슨 특징인지도 몰라요. 대체 뭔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그냥 메뉴에 있는 걸로 갈게요. 스와디아. 비로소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짜잔! 칼이 미끄러져 나오는 소리였다고? 뭔 소리야? 헉! 시작부터 왜 이러지?
그렇죠. 왜 활밖에 없어요? 아, 있구나. 새끼 뒤졌다, 넌. 그 새끼. 내가 말이야, 어? 최정의 전사도 이긴 사람이야, 인마. 어딨어? 이, 이 새끼들은 맨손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죄송해요. 어? 자, 이거 달리, 달리기 없어? 달리기? 호! 호! 새끼야. 도적. 이따위, 이따위 장비로. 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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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놈은 뭐냐? 아니, 아니, 프라벤 상인이시군요. <laughs> 그럼 무, 아, 당신에게 말하는데. 아니, 프라벤의 상인. 목적이 뭐냐? 아니, 맞질 않아. 그럼 무적이었어. <laughs> 이게 뭐야, 씨발. 집 좀 둘러볼까? 아니, 이거 술인가? 깨지냐? 안 터지네. 너무 고전 게임인가? 달리기 키가 왜 없을까? 자체적으로 달리기 때문이고 약간 스카이림 필도 나는 것 같다. 음, 양배추 이런 거 어떤 새끼야 양배추를 선반에다 쳐놓네. 저기요. 그럼 저의 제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성 밖에서 도적들에게 약탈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그들의 교회에 숨겨... 뭐야 씨발. 아, 무관... 무관심? 이 새끼가 강도질을 하고 있습니다. 치안대장이 국경에 있는 전투 때문에 적은 수의 사람들이 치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난 그게 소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새끼 말투 왜 이래? <laughs> 가장 논리적인 설명은 성벽 내부의 적들이 적이 도둑들을 들키지 않게 들여보내는 것 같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인지 이해돼요? 가장 논리적인 설명은 성벽 내부의 적이 도둑들을 들키지 않게 들여보내... 아, 오케이, 알았다. 어떤 새끼가 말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도둑들은 특히 매혹적인 대상을 식별하여 잡아갑니다. 매혹적인 대상. 이런 말을 쓰나? <laughs> 나 저런 말투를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보는데. 지난주 당신도 알겠지만 내가 어떻게 알아? 그들이 내 동생을 잡아갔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냐고. 어, 에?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씨. <laughs> 유명한 집에서 혼자 밖으로 나간지 모르겠습니다. 글쎄요. 아! 세요 뭡니까? 아이, 아. 어이예요, 어이. 예, 어이고요. 아, 이건 좀 불편하네요. 네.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그는 낯선 곳에서 안 좋은 일이 생길 줄 몰랐을 거다. 갑자기 왜 반말이야? 그는 그런 변명을 했다. 그러나 그는 가족이다. 너는 무엇을 할 것인가? 솔직히 왜 반말이지 갑자기? <laughs> 아니, 만약 당신이 당신의 친척을 지키지 않으면 사람들은 당신, 어, 다, 사람들은 당신은 어느 하나 지키지 못한다고 사람들이 생각할 것이다. And I can have that. 특히 반쯤 영어를 섞어 쓰고 있어. 멋있는 사람이야. 아마 약탈자들이 곧 몸값을 요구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지불할 수 없다. 예, 그래서 내가 제안합니다. 검술의 경험이 좀 많은 듯 합니다. 당신 속에 분노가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파티를 만들어주고. 뭔 소리야. 예, 일단 예, 받읍시다. 백 디나르를 얻었습니다. 아, 예. 최소한 다섯 명한테 당신이 필요하다. 아주 좋소. 주변 마을에서 남자들을 모아오겠소. 얼마나 멋있어. 크으. 이 도끼 봐. 지린다. 가자. 찐따같이 생겼죠? 예. 첫 번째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당신의 게임 중 어떤 때든지 Q를 누르면 퀘스트 로그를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옛날에 해가지고 다 기억이 안 나네 그냥. 탭키를 눌러서 나가라. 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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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사르고스, 프라벤, 훈련장이 여기 있네요. 야씨. 잠깐만. 그래서 이거 이동은 어떻게 합니까? 잠깐만. 전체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 마을이나 다른 부대를 왼쪽 마우스 클릭으로 클릭하면은, 아, 그러니까 당신의 부대가 멈추면 시간도 멈추게 된다. 내가 움직여야지 시간이 간다는 거네. 그럼 이러면 그냥 시간 가는 거야 계속? 아즈가드. 여긴 뭐지? 또 빨리는 못 가나? 오! 아즈가드 마을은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들판과 과수원은 제철에 열심히 일하는 마을 주민들로 바쁩니다. 영주 스타마르에 속해 있다. 어? 아! 지원병을 모집한다. 해볼까요? 오! 삼 스와디안 신병이 당신을 따르기 위해 나섰습니다. 고용합니다. 삼십 디나르를 잃었습니다. 갑자기 되게 보급품도 살 수 있어? 우와. 야, 오피도 있고 카이트 쉴드. 일단 이거 다 뺍시다. 이거 빼, 버려. 이 디나르를 받습니다. 이십일 디나르를, 디나르를 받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그럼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겠소. 내 활을 가져가게 둘 수 없지. 뭐 별거 없네요 이건. 적대적인 행동은 뭐야? 저 나중에 합시다. 혹시라도 관계 악화되면 안 될 것 같아. 어? 이 새끼들 뭐지? 약탈자! 잠깐! 약탈자 이 새끼들. 잡아! 야! 뭘 원하는 거죠? 항복 또는 죽음뿐이다. 그 바람대로 죽을 준비나 해라. 다섯 명의 적군에 맞서 싸울 네 명의 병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적을 향해 돌격한다. 아니?
잠깐만, 이거 말, 말에서 내리고 싶은데? 말에서 내리고 싶어요. 야, 자, 한 명 어디 갔어? 아, 나까지 해가지고 네 명이구나. 어쩔 수 없군. 내가 캐리한다, 이, 이 싸움. 가자! 스와디안 신병 새끼들아! 가자! 잠깐! 나 말에서 내리고 싶어요. 어, 내려졌다. 됐다. 엄마! 어이, 어이. 우리 병사들한테 가려면 나 먼저 쓰러뜨리고 가시지! 호! 어? 서! <laughs> 씨발, 이게, 이게 뭔 게임이야? 나와! 다음! 아니, 돌팔매질을 하다니. 막아주지. 덤벼라! 아니! 나의 유효타를 먹이다니. 대단한 녀석이군. 죽어라! 뭐야? 아? <laughs> 씨발. 이겼다고 좋아하네. 좋아. 아군 사상자 없음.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런 걸 얻을 수가 있구나. 아, 이거 나중에 가서 팔면 되겠다, 이거. 좋습니다. 좋아요. 잠깐. 저 위로 올라가 볼까? 근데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게 뭐지, 지금? 다섯 명의 군사를 징집해라. 알겠습니다. 트라벤의 선술집에 있다는군요. 좀 더 빨리는 못 가나, 근데? 근데 이, 이, 그러니까 국가별로 좀 다른가 봐. 스와디아 국가는, 왕국은 이제 주황색이고, 노르드, 뭐야, 씨발, 너.
I'll tear you limb from limb.
에? 누구세요? 쫄지 말고 덤벼봐. 야, 잠깐만! 열네 명.